제주시 도련동 목조주택 상담기 첫 번째. 끝없이 펼쳐진 제주도의 푸른 바다가 건네는 시원함과 편안함은 일상의 행복을 충전해줍니다. 아름다운 제주의 풍광에 반해 제주살이를 결심하고 주택 건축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주시 도련동의 한 부지에도 전원주택 건축을 위한 위드제이하우스의 기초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삼 세대가 함께 모여 살게 될 주택은 앞으로는 바다가 뒤편으로는 한라산이 보이는 나지막한 언덕에 자리할 예정인데요. 주택의 고급스러움과 제주의 풍경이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설계가 되도록 상담이 진행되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수월하게 집을 짓기 위해서는 내륙 지역에 비해 조금 더 꼼꼼히 따져보아야 할 사항들이 있는데요. 주택 부지 선정 시 확인해야 할 네 가지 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 인허가 기간. 제주도는 인허가 기간이 내륙 지역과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유의해야 합니다. 제주도의 인허가 기간은 내륙 지역에 비해 상당히 긴 편입니다. 내륙 지역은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으면 십오에서 삼십 일 이내에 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제주도는 심의 절차가 있어 보통 이 개월 이상의 인허가 기간을 예상해야 합니다. 게다가 심의 절차에서 보완 판정이 나면 인허가는 보름 이상 지체될 수 있습니다. 인허가 기간을 충분히 잡고 진행하여야 계획에 차질 없이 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진입도로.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해당 부지와 도로가 인접해 있어야 합니다. 도로 폭에 따른 건축 행위 제한도 있고 실제 시공 단계에서 다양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소 사 미터 이상의 도로 폭이 확보되어야 하고 이리저리 굽은 도로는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자재 이동 시 좁고 긴 진입도로를 거쳐야 한다면 공사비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수도. 제주 특성상 토지 구입 시 주변 기반 시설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비용이 저렴하더라도 전기, 가스 등 기반 시설이 멀리 위치한다면 설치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주도의 경우 내륙 지역과 달리 지하구 관정으로 건축 허가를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모든 주택은 건축 허가 이전 근처의 수도를 끌어오거나 도로 앞을 지나는 상수도에 연결을 해야 합니다. 상수도 연결 금액만 수천만 원 이상 지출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지 매입 전 꼭 상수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주택 부지 위치.
간혹 제주도 내 깊은 산속이나 들판 한가운데 지어진 집들을 볼 수 있는데요. 자연과 어우러진 모습은 매우 아름답지만 주변과 동떨어져 홀로 위치한 전원주택은 추후 매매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바닷가나 들판 근처에 있는 주택의 경우에는 비바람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다른 주택에 비해 더욱 신경 써 관리해야 합니다. 보수 작업이 제때에 진행되지 않으면 주택의 수명이 빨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진행되는 공사는 심리적으로나 비용적인 측면에서 내륙 지역에 비해 조금 더 걱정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드제이 하우스에서는 건축주분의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활발한 소통과 전문적인 작업 능력을 바탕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위드제이 하우스의 건축 이야기 블로그와 인스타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전원주택 시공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전원주택 설계 및 시공 문의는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